아침에 잠깐 나가서 뭐. 오늘도 또 삼봉입니다. 어저께 저 삼봉에 파도가 좀 높게 일어서 개조개 좀 잡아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어저께는 파도가 좀 높게 일어서 삼봉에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. 뭐가 있나 싶어서. 사실 저는 나오기 귀찮았는데 이제 해루질 전문가 소라 선생님이 가보자 그래가지고 끌려 나오다시피 나왔어요.
아침
7시라 이제 해가 막 저쪽에 이제 동쪽에서 올라오고 있는데 이른 시간이라 사람이 없을 것 같지만 여기 동네 <laughs> 주민분들 많이 나와서 저 줍줍하고 계시네. 줍줍. 예. 바다가 좋습니다. 예. 해변이 길어서 삼봉해수욕장, 기지포, 뭐 안면 이렇게 해변이 길어가지고 꽝입니다.
개조개 한 마리.
꽝. 나가리 나가리 나가리. 네, 이게 이제 보면 피조개가 이렇게 큰 거고 이게 패각이면 여기에 이런 큰 피조개가 산다는 얘기거든요. 이 바다에 쓸려 내려와서 그런, 그래서 갈매기들이 다 먹어서 그렇지 이게 되게 큰 거예요. 이게 피조개가 이만하죠. 저기 저 배는 조업 나가시는 건지 그런가 보네요. 네, 새벽 저 3시부터 나오셔가지고 삼봉해수욕장에서 해루질 하셨다는 구독자님을 만나서 구독자님이 <laughs> 개조개를 잔뜩 주셨어요. <laughs> 자기는 소라 잡고 싶다고. 어쨌든 반갑고 고맙습니다. 어저께 잡은 건데요. 살려고 이제 촉수들을 다 내놨네요. 근데 오늘 잡은 거는 그만큼 아침에 잠깐 나가서 뭐 이만큼 잡았습니다. 이게 다 우리가 잡은 건 아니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구독자님 만나가지고 구독자님이 한 절반 정도는 주셨어요. 예. 감사합니다. 펜션에 출출하시면 와서 라면 드시고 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